첫 번째 주인공 바로 만나볼까요? 리뷰 로그 플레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요. 곧 있으면 여름도 오고 바다도 놀러 가야 하는데 한 가지 걱정이 있어요. 바로 피부. 여름에 밖에서 노는 건 너무 좋은데 오래 있으면 피부도 따갑고 아프잖아요. 그래서 여름 대비 피부 관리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마침 리뷰에 대해서 알게 된 제품이 있어요. 가지고 왔습니다. 뷰티밤에서 나온 미스터필 플러스입니다. 여러분, 아름다우려면 이너 뷰티가 진짜 중요해요. 속이 건강해야 피부도 끝! 그리고 이전엔 먹는 화장품이에요. 대박이죠? 먹는 자외선 차단제인데 꾸준히 섭취하면 자외선은 막아주고 피부톤은 환하게 만들어줘요. 그 이유가 여기에 화이트 토마토가 들어가 있는데 그 성분이 자외선 A와 자외선 B를 차단해줘서 그런 거라고 해요. 정말 신기하죠? 그리고 피부를 보호하는 성분도 들어가 있어서 뜨거운 햇빛에 타거나 상처가 생겨도 회복하는데 도움이 된대요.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히알루론산과 비타민씨까지 여기 쏙! 하나만 먹어주면 돼요. 저도 지금 하나 먹어볼게요. 짜잔! 음, 편안하게 쑥쑥 넘어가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미 드시고 계신데요. 공통적으로 나왔던 후기가 바로 미백과 촉촉함이었어요. 미백이란 톤업 때문에 먹기 시작되는데 히알루론산 덕분인지 촉촉함까지 얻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후기를 조금만 읽어볼게요. 자, 얼굴에 생기가 생기는 것 같다 계속 먹어보려고요. 저한테는 인생템입니다. 피부톤 개선, 촉촉함을 위해 먹어요. 기미 때문에 먹기 시작했어요. 먹다가 안 먹으면 확실히 티가 나더라고요. 이런 후기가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피부 수분 공급과 자외선 차단을 한 번에 하고 싶으신 분들이랑요. 스트레스나 음주, 잦은 야근으로 피부가 거칠어진 분한테도 좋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편리함.
하루 한 알이면 피부 고민을 한 번에 케어할 수 있는 거니깐요. 여러분, 피부 관리는 하고 싶고 이것저것 귀찮은 건 싫으신 분들 이거 하나로 고민 해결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바이바이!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선크림 알러지가 있거든요.
어?
피부가 예민해서 선크림을 잘 못 바르는데 그런 분들한테도 되게 유용할 것 같은데요?
음. 네.
그리고 사실 피부 관리는 꾸준함이 답이잖아요. 진짜 하루아침에 피부가 막 드라마틱하게 좋아질 순 없거든요. 관리샵을 가든 홈 케어를 하든 어떻게 꾸준하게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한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죠.
네.
진짜 맞아요. 진짜 피곤한 날은 막 이것저것 하는 거 귀찮아가지고 <laughs> 그냥 아, 내일 할래! 막 이렇게 해버릴 때도 있거든요.
네.
매번 막 비싼 관리를 받기에도 좀 많이 부담스럽고 근데 이렇게 딱 간편하게 먹어서 관리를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믿고 먹을 수 있어서 더 좋아요.
그러게요. 여기 보니까 지엠피 인증시설에서 이 철저한 품질 관리를 받았는데요.
오.
식약처에서 기능성 인정까지 받았다니까 더 믿고 먹을 수 있겠어요.
오, 같이 먹을래요?
네.
네, 같이 먹을래요.
좋아요.
오.
음.
난 이렇게 개별 포장돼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위생적으로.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안신 비타민C를 먹는 느낌인데?
네. <laughs>
이너 케어 제품은 약간 특유의 거북한 맛이랑 비린 맛이 좀 날 때가 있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일반 비타민C를 먹는 느낌.
한국에서도 인기 많은데 홍콩, 싱가폴, 미국에서도 인기 최고래요.
오, 외국 분들도 좋아하시는 거예요?
Yeah, so popular.
아. <laughs> 누적 판매량이 진짜 칠십만 개가 된대요.
오.
진짜 너무 많이 잘 팔리는 제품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진짜 효과를 바로 느끼시나 보다. 그 정도로 팔릴 정도면.
음. 진짜. 이게 비타민 C랑 히알루론산 다 들어있어가지고 다 몸에 좋은 것들인데 이거 비타민 C 꼭 챙겨 드셔야 돼요.
네.
그리고 화이트 토마토에 어, 엘라스틴 피시 콜라겐까지 들어있어서 뭔가 이너 뷰티의 필수 성분들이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거 하나면 inner beauty perfect, beautiful 되고 싶다면 여러분 이거 꼭 챙겨 드세요.
네. <laughs>
<laughs>